대동L 3503 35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010에서 4983 물결표 7510. 신바람 농기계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대동L 3503 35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선산읍. 판매자 새마을 종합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35마력이고요. 로우더 로타리 문짝썰에 베토기 장착되어 있습니다. 관리를 잘해 사용해서 전체적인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일발 시동 엔진 소리 상태 정말 전혀 없고 손볼 곳 전혀 없는 최상의 상태입니다.
유유 좋습니다.
면세유 등록 바로 가능합니다. 직접 오셔서 시운전 마음껏 해보시고 구입하셔도 되고 전지역 화물로 배송도 가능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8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에서 4983 물결표 7510. 대동L 3503 35마력 트랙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